오늘은 유튜브에서 저보고 구매 대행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차를 확인하러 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그 사고 이력 부분도 지금 동일하고요. 지금 이제 미세누유도 없는 걸로 찍혀 있는데 미세누유도 지금 없는 걸로 나와 있어서 지금 이제 확인차 검사했습니다. 네.
차 어때요?
제가 지금 확인했는데요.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랑 내용은 같으며 차는 좋네요. 출고 전에 몇 가지 꼼꼼히 챙겼습니다. 엔진오일이랑 오일 필터는 새 걸로 교체했고요. 하부 점검하면서 누유나 소모품 상태도 한 번 더 체크했습니다. 그리고 냉각수 양이 살짝 부족해서 보충까지 완벽하게 완료했어요. 이제 안심하고 편하게 타시면 됩니다. 인천에서 대전에 계신 고객님께 차량 무사히 전달해 드렸습니다. 이번에 타시게 된 그랜저 차량을 직접 가져다 드렸고요. 기존에 타시던 K5 차량은 위탁 판매 요청해 주셔서 함께 가지고 올라왔습니다. K5도 정성껏 잘 판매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